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차트로 예술을 하는 남자, 차티스트. 저는 바로 세력의 자리입니다. 네, 오늘은 어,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신 네, 이노메트리라는 종목과 어, 여러 바이오주, 바이오주들을 네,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팔월 십일일 날 네, 바이오 영상을 찍었었는데 어, 그것들의 뭐 약간 에이에스 느낌으로 네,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도 한번 다뤄보도록, 아, 에이프로젠 삼형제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목이 많은 관계로 네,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노메트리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노메트리는 네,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네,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노메트리는 어, 상장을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했기 때문에 어, 차트의 역사가 짧기 때문에 어, 이렇게 라인이, 라인이 별로 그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는 그렇게 중요한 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네, 딱 이 두 자리만 그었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게 되신다면 네, 어, 이노메트리에서 가장 중요한 봉은 네, 바로 이 봉입니다. 네, 어, 유통 물량의 세 배 정도를, 어, 세 배 정도의 거래량이 나온 네, 어마어마한 네, 자리, 자리인데요. 그래서 어, 이 봉에서 이제 이런 두 라인이 나왔고 이 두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어, 이노메트리는 네, 정말 크게 깔 종목이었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은 아무리 이런 자리에서 매집을 하-, 했다 하더라도 세력들이 내리고 싶으면 내려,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진흙탕 싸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력들도 여기까지만 조정을 주면은, 어, 편한데 약간 개싸움을 만들고 싶다면 네, 여기까지 내릴 수도 있는 차트입니다. 왜냐면은 세력이 시간과 돈을, 어, 써야 이렇게 내리기가 어려운데 돈만 썼고 시간을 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네, 그랬는데 네, 결국에는 이렇게 이런 이 자리에서 네, 조정을 받고 네, 다시 네, 이렇게 안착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가 만약에 이, 이런 날 봤으면 네, 이 자리에 안착하는 거 보고 네, 들어갔을 것 같, 같네요. 네, 그래서 이 종목은 네, 삼만 오백 원 라인을 네, 삼만 오백 원 라인을 매도가로 보고 네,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제 삼만 오백 원을 다시 강하게 돌파한다면 네, 다시 매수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바로 파미셀이라는 종목입니다. 네, 파미셀, 네. 어, 파미셀이라는 종목은 제가 팔월 십일일 날, 네, 그 어떤 자리가 바로 이렇게 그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세 자리를 그었고, 파미셀이라는 종목은 네, 이 자리를 제가 이 자리를 웬만하면 이탈하지 않을 거라, 않을 것 같다고 제가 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자리를 네, 이탈을 하였지만 다음날 다시 안착을 하려는 노력을 하고 다시 이탈을 하고 안착을 하려는 노력을 하면서 이제 단봉들로 이렇게, 어, 자리를 만들어 가, 가다가 이제 다시 안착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파미셀은 이제, 어, 이제 이만 육천 원짜리를 매도가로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전고점을 돌파할, 강하게 돌파하게 된다면 네, 다시 잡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어, 종목의 호재를 알고 있고 믿, 믿는 분들이라면 뭐 계속 가져가도 좋을 만한 네, 차트입니다. 어, 이 종목은, 이 종목도 역시 하늘이 열려있는 네, 자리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차바이오텍이라는 종목입니다. 네, 차바이오텍도 역시, 어, 팔월 십일일, 네, 이날 제가 이렇게 세 자리를 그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정확하게 이런 이 아랫자리에서 이렇게 맞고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바이오텍 역시 이, 이 상한가로, 이 상한가로 인하여 네, 차트의 흐름이 완전히 바뀐 종목입니다. 네, 이, 그래서 이 자리를 이탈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이 자리를 이탈하게 된다면 세력분들도 네, 좀 곤란해지는, 네, 다시 큰 돈을 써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쉽게 이탈하지 못할 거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네, 저는 뭐 다른 종목을 매매해서, 어, 매매는 하지 않았지만 이 종목을 매매하게 되었다, 된다면 저는 아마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역시 이 자리를 안착하려는 시도를 하였고, 네, 다음날 이 자리를 안착하게 된다면, 어, 저는 바로 네, 이 자리를, 이 자리까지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네, 이만 이천육백십 원 라인을 안착하였을 때 매수를 하셔서 이제 이만 팔천칠백구십, 이백칠십구 원 라인을 네, 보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네이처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이처셀은, 어, 네, 제가 팔월 십일일 정확하게 이, 이 자리, 이 자리에서 끈 네, 차트입니다. 네, 제가 마치 세력이 된 양 이렇게 정확하게 이 자리를 맞춰버렸습니다. 세력들이 살아 숨쉬는 이 라인을 맞춰버, 맞춰버렸는데요. 네, 그리고 나서 네, 오, 오늘 이 자리를 강하게 안착하지 않고 강하게 돌파를 하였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흐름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이처셀은 그래서 제가 이전에 그었던 이 자리를 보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이처셀은, 어, 네이처셀은 보시면 네, 이 자리, 이, 이 자리에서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는 제가 확실히 안착을 할 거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이 자리에, 이 자리 정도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네, 이 자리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입니다. 네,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은 제가 이날 네, 이 두 자리를 끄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자리를 끄었고 이 자리를 네, 이탈하면은 좀 위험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탈을 하였지만 다음날 강하게, 강하게 시가에서부터 이 두 자리를 네, 뛰어넘는 이 두, 두 자리 중에서 위에 봉을 안착하는 갭을 띄웠기 때문에 이 자리는 네, 어, 안착을 했다고 보시고 이제 만약에 시초가에 보셨으면 이제 매수를 해볼 만한 자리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에 바로 상한가로 직행을 하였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네, 또 에이치엘비도 정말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다시 조정을 갔다가 다시 이렇게 반등을 하는 모습인데요. 네, 에이치엘비는 그래서, 어, 이 종목을 신규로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자리에 안착했을 때 매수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이 자리에서 조정을 줄 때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에이치엘비에서 이 두 자리는 어, 말하자면 생명선 같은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한 번쯤 베팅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윗자리 같은 경우에는 네, 어, 크게 열려 있고 그 위로는 이제, 어, 하늘이 열린 자리이기 때문에 이, 이런 자리에 안착했을 때도 이제, 어, 상승으로 흐름 전환이 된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도 한번 베팅을 해보실 만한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네, 카이노스메드라는 종목입니다. 네, 카이노스메드라는 종목은 제가 구독자님의 요청으로 네, 처음에 이날, 이날 차트를 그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날 제가 차트를 그었을 때 이런 세 자리를 짚어드렸고, 네, 이 자리까지는 되게, 네, 이 자리까지는 네, 빠질 수 있고 이 자리에서는 이제 베팅을 해볼 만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네, 다음날에 이렇게 빠져서 이 자리를 강하게 안착을 하거나 이탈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강하게 이탈을 하였고, 그리고 나서 네, 이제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매매를 한다면 이런 자리에 안착했을 때 매매를 하는 게 가장 안전할 것 같습니다. 어, 이 종목 역시 네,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 이 위로는 라인이 없기 때문에 이 종목 역시도 하늘이 열린 자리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자리만 안착하게 된다면 네, 이렇게 네, 육천칠백삼십 원인 이 전고만 돌파하게 된다면 네, 그 이후로는 이제 목표가라는 게 무의미한 자리라고 네, 볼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에이프로젠 삼형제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프로젠 삼형제는 네, 제가 영상을 하나 찍었, 찍었지만 이제 보지 않으신 분들도 이, 있을 것 같으니까 네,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어, 에이치엘비 삼형, 아, 에이프로젠 삼형제는 어, 네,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강하게 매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강하게 들어 올렸고 이제 불청객들이 많아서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이렇게 쭉 했다고 네, 네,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이 박스권 구간은 이제 개미털기 구간입니다. 그리고 에이, 에이프로젠 세력들은 네, 굉장히 잔인해서 이런, 어, 이런 자리에서 이제 물탈 자리조차 아슬아슬하게 피해가는 이런, 어, 악질 세력이다라고, 어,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네, 현재의 상황을 네, 보자면 네, 다시 상승 흐름으로 네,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에이프로젠 제약과 에이프로젠 H&G 그리고 에이프로젠 KIC 모두 네, 상승 흐름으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아직 이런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지금은 섣부르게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는 네, 이런 확실한 자리에 안착했을 때 네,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모두 어, 이런 강한 상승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강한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 안착을 했을 때 매수를 하시고, 그 전까지는 어, 다른 종목으로 이제 트레이딩을 하다가 이럴 때 어, 바로 들어가시면 바로 이런 어, 급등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좀만 더 기다리시는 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여러 가지 바이오 종목을 네, 리뷰해 보았는데요. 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